아... 김리온 진짜.
아빠가 뒤에 타고 리온이가 앞에 타. 다 내릴 거야. 리온이 여기 타. 내가 여기 탈게.
아? 부딪히겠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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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뿅, 뿅, 뿌앙,
응,
엥. 응? 와, 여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리온아? 이게 무슨 일이야, 정말. 아이고. 이야. 리온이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아, 그게 있었어? 엄마 몰랐어. 우와. 아유, 잘했어, 리온이. 아유, 잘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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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니야? 아, <laughs> 안 줄 거야?
응, 응,
어딨어? 없어?
응, 응,
잘했어요. 이거 또 해줄까?
응,
응. <gasps>
응.
우와!
어우, 잘한다.
아.
아,
아.
아,
아.
아,
응. 아.
아,
아.
응.
<laughs> 들켰다, 이든이. <laughs> 김이든. 아이, 이게 뭐야. 이든아. 아, 너무 웃겨. 여기 들어와 있네. 아니. 꼭꼭 숨어라 어떻게 하지? 김리온, 꼭꼭 숨어라 어떻게 해요? 꼭꼭, 에이. <laughs> 꼭꼭 숨어라 해줘. 아, 웃겨. <laughs> 얘 웃는 거 봤어? <laughs> 이렇게.
꺼꺼꺼.
어, 꼭꼭꼭. <laughs> 아, 아, 웃는 거 너무 웃기네.
꺼꺼.
어, 꼭꼭. 꼭꼭 숨어라, 그치? <laughs> 아니, 이거 먹는, 야, 이거, 에이, 종이를 왜 먹어? 일로. 아, 아. 야, 종이는 먹는 거 아니야. 엄마 가져간다. 고맙습니다. 네.
응.
잉? 없잖아.
응.
줘야지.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응.
없어졌어? 잃어버렸죠? 어디 갔죠?
응.
어디?
응.
없어졌네. 어떡할 거야? 응? 야이? <laughs> 또 떨어졌죠? 또, 또 떨어질라? 아이! 재밌어? 오, 아이, 귀여워. 지금 요새 리온이가 맨날 우유를 거실에서 안 먹고 여기서 이렇게 먹거든요, 부엌에서. 근데 그 이유가 제가 우유를 타서 가지고 가는 그 시간을 못 참아서 <laughs> 탈 때부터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바로 <laughs> 받아들고 먹어요. 아, 맛있어요.
레옹아 뭐라고? 까? 레온이 야옹 어딨어요? 야옹 어딨어요? 아, 거기 있네. 어, 멍멍도 있고 야옹도 있네. 여기 그치? 야옹. 얘는 어떻게 울지? 멍멍이는? 잉? 뭐야? 여보세요? 누구세요? 리온아 여보세요 해야지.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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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안 받아요? 엄마 빨래 개고 있는데? 아. <laughs> 턱받이 다 할 거예요? <laughs> 그거 오빠 팬티. 오빠 거잖아. 오빠 거. 오빠 팬티. 응, 오빠 거. 그렇게 입는 거야? 어, 양말 맞아. 양말. 맞아? 아무것도 없잖아. 이든 여행 잘 가. 바이바이. 됐나요? 아.
네.
이게 뭐예요?
어, 유럽의 야경이야.
엄마, 엄마가 안 보여.
어, 지금 이든이 유럽에 가서 그래. 뭐가 있나 보자. 우와, 뭐야? 헉, 그거 뭐야?
이거 머리.
어, 드라이기도 챙겼어?
이건 다른 친구가 챙긴 건데.
아, 그래? 그거는 여권. 여권 챙기고. 오, 우와, 라면도 챙겼어? <laughs> 어, 까면 안 되지, 그거는.
까면 안 돼요?
어, 이든아, 여기 항공권도 있다, 항공권. 음. <laughs> 발이 안 들어가. 너무 작다. 어, 너무 작네. <laughs>
친구들 이건 좀 더 크다.
그래? 그건 좀 더 커?
그치?
응. <laughs> 너무 작잖아.